사건의 진실을 찾아서 지금은 신엄지서 추모 표지석 앞에 와 있습니다. 여기가 제주 신엄, 신엄리 무슨 뭐 무슨 시, 제주시인가요 여기가?
제주시 신엄리.
아, 제주시 신엄리 예, 애월읍 신엄리 칠구삼 다시 오 번지에 와 있습니다.
애월읍.
예, 설명을 듣겠습니다. 예.
사삼 사건 설명하고.
예, 예.
<clears throat> 제주 사삼 사건은 한마디로 공산당이 폭동이고 반란입니다. 제주 사삼 사건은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삼일 남로당 중앙당이 지령을 받은 남로당 제주도당 공산주의자들이 대한민국 건국을 저지하고 인민공화국을 수립하기 위하여 일으킨 폭동이고 반란으로서 남로당 인민해방군들은 남한을 북한 김일성 정권 통치 영역에 포함시키기 위하여 무장폭력을 사용하였고, 또한 이를 진압하는 과정에서 많은 도민이 무고하게 희생되었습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사월 일일 마지막 빨치산이 체포되어 사건을 완전히 종결될 때까지 만 구 년 동안 공산주의자들이 살인, 납치, 강화를 자행하여 제주 사회를 혼란에 빠뜨렸던 사건이 바로 제주 사삼 사건입니다. 이곳 신엄리 칠백구십삼 다시 오 번지는 그 당시에 제주 일구 제주경찰서 신엄지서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삼일 오전 두 시에 남로당 반란군 백이십 명이 지서를 습격하였습니다. 그러나 삼십 분 전에 공격을 받은 애월지서의 응원 요청으로 사전에 대비한 신엄지서는 남로당 게릴라 이 명을 사살하고 격퇴시켰습니다. 이때 여기에 근무했던 송원하 순경은 숙소에서 피습을 받아 칼과 죽창으로 열네 군데나 찔리는 중상을 입고서도 지서로 달려가 목숨을 건졌으며, 이날 구엄리에서는 우익 인사와 가족 오 명이 살해되어 십여 명이 부상당했습니다. 사월 이십이일 오전 세 시 남로당 반란군 게릴라 이 개 중대가 이 차로 습격을 해서 한 시간여 동안 교전 후 도주를 했습니다. 사삼 당시에 희생된 지역 주민들을 추모하기 위해서 이천십육 년 삼월 십일 제주 사삼 정립 연구유족회, 제주 사삼 경찰 유족회에서 이 추모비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예, 설명을 잘 들으셨습니까? 지금 여기가 이, 지금 차, 차가 많이 다니고 해가지고 어, 소리가 잘 안 들립니다. 일단은 여러분 저 표지석의 글자를 좀 보시기 바랍니다. 글자, 글자 보시고 그 다음은 어디로 갑니까?
애월.
애월지서.
애월지서, 애월지서. 예.
애월지서, 애월지서로 갑니까?
예. 예. 어, 애월지서로 가기 전에 하나만 더 추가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문, 문익돈 저기 있어요.
예. 아, 여기가 지금 신엄리, 신엄지서에 지금 와 있는데, 뭐 사무총장님께서 이미 설명을 해주셨고요.
문익.
추가로 천구백사십팔 년 요 내용은 사월 삼일 제주 사삼 폭동 반란이 일어났던 당일날 일어났던 사건에 대한 요약이라고 할 수 있고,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십일월 십일일에 아주 중요한 사건이 또 발생하는데, 이 남로당 폭도들이 이 마을을 또 습격을 해서 팔십여 채의 그 집을 다 방화해서 전소를 시켜요. 팔십여 채입니다. 그 오라리에서 그 우익 세력들을 살해해서, 특히나 그 우익 세력의 아내들을 무참하게 학살해서 장례식을 끝내고 나서 대동 청년단원들이 아, 거기에 대한 분을 삭히지 못해서 그 좌익 세력들 있잖아요. 자기 아내를 살해한 좌익 세력들의 어, 집을 한 다섯 채를 방화한 일이 있었는데, 이 역사를 왜곡하는 사람들은 이런 진실들은 다 묻어두고 오라리 방화 사건 다섯 채 방화한 것만 침소봉대하고 있는데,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남로당 폭동 반란군들이 얼마나 그 이 제주 사삼 그 기간 동안 제주도 마을 마을들을 어떤 마을은 이백오십 채 방화, 어떤 마을은 백오십 채 또는 백삼십 채, 그리고 팔십 채 방화한 경우가 바로 이 신엄리 마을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팔십 채 마을에, 예? 이 마을에 팔십 채 이 집을 전소시켰다라는 거. 그리고 십일월 십일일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 우익 세력, 우익 세력의 그 집을 급습해서 살해를 하려고 시도를 했는데, 어, 마침 그 우익, 아, 우익 단원이 그 집에 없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그냥 지나가야 되는데, 보복살해 차원에서 가족들 세 명을 너희들이라도 대신 죽여, 죽여야 되겠다 해서 세 명을 끌고 무참하게 살해하는 일이 바로 이 신엄리에서 발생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 하나하나를 다 보게 되면, 예, 제주 사삼 사건은 단순한, 아, 폭동이, 물론 폭동이라고 할 수 있지만 명백한 이것은 군사 반란입니다.
이거 정말 무참한 양민 학살의 그런 어, 사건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자, 이런 일들이 뭐 이 신엄리뿐만이 아니라 제주도 전역에서 아, 우리가 발생했다라는 것을 이번 우리 이제 사박 오일 동안 우리가 제주도에 오늘 이제 와서 아, 그동안 묻혀졌던 이 진실들을 아, 우리가 장소들마다 찾아가서 현장을 취재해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제주 사삼 사건의 이 진실을 어, 제대로 알리기 위해서 이렇게 또 먼 길 마다하지 않고 어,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이 바쁘시겠지만 우리 시청자분들 글로벌 디펜스 뉴스를 많이 애청해 주시고 제주 사삼 사건이 법정 싸움 중에 있기 때문에 많은 왜곡들 중에 아주 가장 심각한 현대사 왜곡이 제주 사삼 사건입니다. 여기에서 모든 뭐 광주 오일팔 사건도 다 이 제주 사삼과 똑같은 흐름으로 가고 있는 거거든요. 세월호 이 역사도 얼마나 왜곡되어 있습니까? 뭐 이런 놀라운 이, 이, 이런 지금 일련의 이 왜곡된 역사들이 다 그 뿌리를 거슬러 올라가면 제주 사삼 사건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이쯤으로 해서 마무리 짓고요. 신엄지서에서 예, 추모 표지석에서 에, 이런 설명을 드리고 다음 우리가 애월지서로 또 이동을 하겠는데, 아, 고전에 우리가 건너편에 예, 문익도라는 문익도 경감이 어, 여기서 그 교전 중에 어, 순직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 우리 추모비를 또 잠깐 또 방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건너편에 있습니다.
절로 가, 절로 가면 저쪽으로.
예.
저쪽으로 가면
아, 추, 추모비가 어디 있습니까?
절로 가면 돼. 지금 여기 안에 있으니까 저 건너서 가면 돼요.
근데, 아, 일, 일단 가시죠.
차를 타고 가야 되겠죠?
아, 이 걸어가 여기
아니, 걸어가요.
예.
아, 그럴까요?
여기 건너가 여기 안에 있어요.
예, 예, 예.
예.
금방.
그러면 선생님 제가 여기 있어볼게요. 시청자분들.
이렇게? 예.
네, 네, 제가 여기 있을게요. 다녀오세요.
예. 예. 저희가, 저희가 이동하겠습니다. 예. 예. 야. 여러분, 저희가 지금 제주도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이게 제주 사삼 사건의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 가지고, 어, 진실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기 위해 가지고 제주도까지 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주도가 지금, 어, 이게 보면은 오늘 날씨가 되게 흐립니다. 아. 어디쯤인가요?
아, 저 좀 찾아야 돼. 잠깐만 기다리세요.
건너편인가요? 아, 예. 저 길 건너편이라고 합니다. 예. 저기는 어떤 곳입니까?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
아, 문익도 경감이라고 아, 반란군과 교전 중에 아, 여기서 이제 운명하셨는데, 어, 그분이 보통 주무실 때마다 톱을 머리맡에 두고 잠을 자는 습관이 있었다고 그래서 그 세간에 지금 알려지기는 톱으로 머리를 이렇게 어? 아, 반란군들에 의해서 톱으로 예, 머리를 이렇게 반토막이 나서 살해됐다, 이런 게 이제 항간에 그동안 어, 마치 정설처럼 되었는데, 아, 그거는 아니고요.
지나갑시다.
그거는 뭐, 어, 잘못 알려진 것이고, 교전 중에 총살돼서 예, 순직하신 것이다 하는 것. 요거는 혹시 어, 제주 사삼을 연구하시는 분들 중에도 저도 처음에는 이 문익도 경감이 어, 이 톱으로 이렇게 해서 살해됐다라고 저도 알고 있었는데, 어, 그게 아니라는 거를 지금 이제 분명히 좀 확실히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어, 시간이 뭐 없지만은 그래도 요건 좀 방문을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문익도 경감의 어, 지금 추모비가 여기에 지-, 이 신엄리에 예, 잘 보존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신엄리는 이 제주 사삼 사건 당시에 어, 저는 이 제주 사삼을 연구하다가 신엄리는 참 비극의 마을이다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었어요. 이 반란 폭동 세력들에게 많은 양민들이 학살을 당했고 마을의 팔십여 채가 방화에 의해서 전소가 되는 참 아픈 역사도 있었고요. 어, 이것이 여러 사건들이 이곳에서 많은 아, 방화와 학살 사건들이 있었는데, 아, 그 중에 아까 우리가 봤던 신엄 추모 표지석에서 우리 사무총장님 얘기해 주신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어, 잘 전달이 되었으리라 생각하고요. 제주도에 한번 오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한번 신엄지서의 이 표지석을 한번 꼭 방문해 주시는 것도 아마 역사 공부 차원에서도 굉장히 의미 있는 방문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아, 이번 방문을 통해서 그동안 사람들이 잘 가지 않는, 아, 그런 곳, 곳, 곳들을 우리가 좀 잘 이번에 일정을 자, 잘 잡아서 아, 그렇게 사박 오일 동안을 우리가 한번 취재를 하고 시청자분들한테 알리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 온 것 같습니다. 저도 여기 오늘 처음입니다. 기대가 됩니다. 아, 아, 이제 도착했네요. 아, 여기. 자,
아, 여기
원래 이렇게 돼 있지 않고 딱 하나인데, 그죠?
하나 내가 좀 옮겼네 또 옮겼어.
에? 없, 없어졌습니까, 뭐가?
이거는 아닙니다. 이거는. 이거는 아니에요.
없어졌어요? 여기 어딘 것 같은데 지금 여기 와보니까 막상 와보니까 여기가 없어요. 지금 표지석을 어디로 옮긴 건지 지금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현장에 오면은 현장에 오면은 뭐가 이게 참 아, 만만치가 않습니다.
딱 하나 이렇게 돼 있는데.
예, 고진종님, 그 문익도 경감 추모비 나 이게 중엄 안 보니까 중엄 니 사무소에 안 보니까 없네. 그것도 어디 있습니까? 구엄 그 국민학교 옆에. 어, 저 구엄 니 사무소는 그 바다 쪽에 있으니까 이십오 킬로미터가.
예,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현장에 오면은 늘, 늘 이래요. 이게 일반인들이 자주 가는 관광지가 아니다 보니까, 아, 늘 이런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역사를 제때 우리가 교육을 안 시키고 해놓으니까 못 찾는 거예요, 지금. 뭐. 목사님, 지금 어디 찾으셨어요?
어?
차, 아, 위치가 어딘가요?
이거 뭐야, 그러면? 요, 요, 차 타고
아, 저, 저쪽으로 옮겼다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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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너고.
에, 아까 거기가 아닌가봐요. 아, 길 건너왔는데 다시 길 건너가야 됩니다. 에, 만만치가 않습니다. 아, 역사의 현장을 하나 찾으려고 하면은 만만치가 않아요. 뭐 그래도 이렇게 해가지고 카메라에 남겨놓으면은 누군가는 이거 보실 거 아닙니까? 보시고 또 누군가는 또 연구하시고 누군가는 또 새로운 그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죠.
음, 막판에 내가 하나
아, 예, 예.
추가로.
예. 예, 목사님 말씀해.
예. 예. 이거 짬을 내서 지금 하나만 더 추가로 말씀을 내, 드리면은, 여기 신엄리 여기에서 사십팔 년 십이월 십구일에 아, 남로당 그 반란 폭도들을 그 사실은 기습 공격을 해서 어, 진압을 하려고 시도를 했는데, 건너갑시다.
예.
건너가면서 매복에 걸려가지고 군인들이 아, 열다섯 분이 여기에서 적, 적들에게 포로가 됩니다. 열다섯 명. 그 열다섯 명을 어떻게 처리했을 것 같아요? 폭동 반란군들이 죽창으로, 죽창으로 모조리 다 살해했어요. 예. 이 신엄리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그러니까 신엄리에서의 이, 이 비극의 역사들은 뭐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삼일 그때뿐만이 아니라 십일월 십일일에 팔십 채의 이 마을에, 마을이라 봤자 그 당시 얼마나 많았겠어요, 집들이. 그러니까 대부분의 집들을 다 홀라당 태웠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 십이월 십구일에는 교전 중에 또 매복에 걸려서 유인작전에 의해서 이 군인들이 참 안타깝게 열다섯 분이 포로가 됐는데, 예, 그들을 따로 끌고 가서 죽창으로 전부 다 무참하게 살해를 했다라는 거예요. 누가 봐도 이건 무장 폭동 그리고 반란이라고 해야 정확한 것입니다. 제주 사삼은 결코 항쟁이나 봉기가 아니라는 것을 입증해주는 중요한 역사적인 장소에 우리가 와 있는 것입니다. 예.
그 중축동 있잖아요.
네, 여기까지.
이게 지서 아닙니까?
네, 이건가요? 이거는 아닌 것 같은데.
어디에요? 어디에요?
지서, 지서, 실험.
어디에요?
신엄지서 터를 흔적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쪽 아닌가, 이쪽? 정면 봐.
그럼 이동하는 겁니까?
네네.
이동하시는 거예요?
네, 이동.
어, 일단 여기서 못 찾겠고 일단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끄고 나중에 다시 또 접속을 할게요. 일단 방송 끄겠습니다.
뒤로 빡 가야 돼. 네?